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렇게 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러워하고 한탄할지어다. 아멘. 오늘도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의 삶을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말 가운데 이 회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회복을 떠올릴 때요, 단순히 예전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회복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적인 회복은 그런 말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회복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서는 것, 그것이 우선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서서, 그래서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설, 섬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 전체가 이전보다도 훨씬 더 좋아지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회복의 의미이더라는 것이죠. 원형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사람을 만드실 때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원형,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그 상태, 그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회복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완전히 무너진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죄악 가운데 스스로 무너졌고 스스로 일어설 힘도 없었으며 다시 회복될 그런 힘도 없었습니다. 자격도 없었습니다. 능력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스라엘을 향해서 놀라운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겠다. 내가 하겠다. 내가 너희를 일으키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이 참된 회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회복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요, 참된 회복을 위해서 흩어진 백성을 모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본문 이십사 절 말씀인데 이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아멘. 예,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흩으셨던 이유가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흩으셨던 이유는 한마디로 말해서 불순종과 우상숭배 때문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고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지게 되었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흩으신 자들을 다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으로 들어가시겠다, 그렇게 지금 선언을 하시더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스라엘이 잘해서가 잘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이 회복을 요청할 어떤 자격이 있어서 그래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회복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입니다. 게다가 본문 이십오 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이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아멘. 예, 이 이스라엘의 문제는 단순히 땅을 잃은 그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진짜 문제는 뭡니까? 이들의 진짜 문제는 이들이 영적으로 더러워졌고 하나님을 떠나버렸다는 것이 바로 이들의 진짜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선언하신 하나님께서는 동시에 이들을 정결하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회복은 항상 하나님께로 먼저 돌아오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돌아온 자들을 하나님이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방향이 엉뚱한 곳으로 향하여져 있으면 참된 회복은 생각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기대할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그래서 다시 부르시고 흩어진 우리의 마음의 방향을 먼저 하나님께로 향하여지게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다시 회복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십자가 앞으로 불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시더라는 사실입니다. 그 부르심에 아멘으로 나아가셔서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함을 얻으시고 참된 회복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는요, 이 방향을 바로잡은 우리에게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새 마음을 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이 본질을 새롭게 해주시더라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 본문 이십육 절인데 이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예, 이 이스라엘의 심각한 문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들의 마음입니다. 이들의 굳은 마음이 심각한 이들의 문제였더라는 것이죠. 처음에 예수 믿었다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그래서 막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그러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한마디로 말해서 마음 때문이더라는 것이죠. 이 마음이 문제인데 이 문제를 누가 해결해 주시냐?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 지금 굳은 마음이란 말씀을 들어도 반응하지 않는 마음, 경고를 들어도 움직이지 않고 돌이키지 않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을 가리켜서 굳은 마음이라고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쳐 쓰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새 마음을 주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본문 이십칠 절을 보시면 이 사실을 좀 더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는데요. 우리 본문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예. 여기 지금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순종하라, 너희들 순종해야 돼, 이렇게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실패한 그 이유를 다 아십니다. 이스라엘의 약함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이 죄의 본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죄된 본성을 지닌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전에 불가능했던 그러한 일들을 행할 수 있도록 새 마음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뭐 단순히 내 의지와 내 결심만으로 되는 것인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보혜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마음 가운데 부어주신 그 보혜사 성령님을 의지할 때, 내가 의지할 때 불가능한 일들이 가능해질 수 있더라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고, 그러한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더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계시니 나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먼저 우리에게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님이 충만하시기를 구하시고 그 성령님을 의지하기로 결단하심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날마다 주님 뜻 안에 거하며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우리에게 참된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삶 전체를 풍성하게 해주십니다. 본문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인데 우리 이십구 절, 삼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아멘. 예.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회복은 영적인 영역에만 머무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이 실제 우리 삶의 현장으로 그대로 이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어집니다. 영과 육이 하나입니다, 여러분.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 먼저 영혼이 잘 되는 것이 우선순위이고, 그리고 나서 이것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육적인 삶도 반드시 회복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본문을 다시 보시면 여기 황무지가 옥토가 되고 곡식이 풍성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근이 닥치질 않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 회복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입니다. 본문 삼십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회복시켜 주시는 그 회복의 목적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마지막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보리라. 아멘. 예, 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회복은 절대로 교만을 낳지 않습니다. 오히려 회개가 더 깊어지게 만들고요, 죄악의 가증한 일들을 스스로 미워하게 만들더라는 거예요. 스스로 미워하게 만든다.
더구나 마지막 삼십이 절에 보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못을 박으십니다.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내, 너희가 알리라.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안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너희를 위함이 아니라 누구를 위한 것이라는 겁니까? 너희를 위한 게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한 거야. 우리의 회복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러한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이요, 하나님의 의지이다. 그러니 너희는 누구를 기대하라? 하나님을 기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듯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 목적으로 우리를 반드시 회복시키시겠다 그렇게 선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듯 회복의 약속의 중심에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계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회복은 사람이 만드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누가 만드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만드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러므로 하나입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믿고 의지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여 더 가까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더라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치 황무지와 같았던 그 마음을 고쳐주시고 새 마음이 되게 하시며 마침내 우리의 삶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이 이루실 참된 회복을 믿으시고 십자가를 의지하며 더 겸손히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회복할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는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시고 전적인 은혜로 회복을 선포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매 순간 세상을 향해 흩어져 있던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도록 이 굳어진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힘이 없고 연약하오니 우리 안에 이 굳어진 마음을 주님께서 제해 주시고 새 마음과 새 영을 부어주셔서 오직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황무지와 같았던 그런 삶이라 할지라도 그 위에 다시 참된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고 모든 회복의 역사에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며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이루실 참된 회복을 믿고 겸손히 주님께로 나아왔사오니 우리의 삶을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우리의 영과 육과 삶의 모든 지경이 회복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주님 앞에 나올 때 오늘도 이 새벽 예배 감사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귀한 손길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인도하시고 주님이 함께하시며 주님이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이렇게 인도해 주시는 주님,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희락의 모든 가정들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서 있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임마누엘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있는 곳에서 주님께서 그 자녀들을 붙들어 주심의 머리가 되게 해주시고 만남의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새로운 길을 구하며 엎드린 우리 모든 성도님 마음 마음 가운데 주께서 형통의 길을 열어주시길 원합니다. 몸과 마음이 연약해서 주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사오니 주님의 못자국 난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고 여호와 라파 치유하시는 하나님이 깨끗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보혈로 적셔주사 깨끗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수요 예배 함께 모여 함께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찬송 드릴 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하늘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십자가를 바라보며 엎드려 기도하오니 사랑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응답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며 주님 사랑으로 가득한 삶이 되게 주님께서 친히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